우리나라랑 일본이랑 요즘에 사이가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어떤 관계인가요, 요즘에?
뭐 경제로 보면은 경제라든가 뭐 인적 교류로 보면은 지금 뭐 나쁘다고 말하기 힘들죠.
네.
2019년, 20년도에 무역량이 좀 많이 줄었잖아요. 불매 운동도 있고 그래가지고.
네.
근데 이제 그 한일 관계 악화되기 전에 양국 그 수출입액이 합치면은 850억 달러 정도 됐었는데 작년에 850억 달러예요.
네.
그러니까 다 회복이 됐다는 얘기죠.
음.
그리고 지금 인적 교류도 한일 관계 악화되기 전에 1년에 한국 사람이 한 700만 명 정도 일본 방문하고 또 일본인들이 한 300만 정도 방문해서 대략 다 합치면은 한 1000만 정도 인적 교류가 있다고 그랬는데 상당히 많이 회복이 됐어요.
네. 왔다 갔다.
지금 1월 달에 일본 전체 그 외국인 관광객이 150만 명 정도 되는데 40%가 한국 사람입니다.
음.
제일 많고요.
네.
외국인 중에. 또 늘고 있거든요. 계속해서. 그 정도면 한 50만, 60만 정도 되니까 그 곱하기 12를 하면은 거의 지금 거의 그 이 몇 년 전에 그 수준을 거의 다 회복해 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네. 600만, 700만 되겠네요. 음. 음. 뭐 이런 것들은 이제 한일 관계도 관계가 있지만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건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기 때문에 그것도 크죠.
그렇죠. 예. 또 어떻게 보면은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 수요가 좀 눌려 있다가 규제들이 좀 사라지면서 폭발한다고 볼 수도 있어요.
음.
특히 일본 여행 수요는 지금 거의 뭐 폭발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대단히 많은 사람들이 특히 이제 일본을 가더라고요.
음.
거기에다 그렇죠.
한국 사람들이.
그리고 이제 일본 그 엔화가 지금 상당히 약세잖아요.
예. 그쵸.
그런 것도 좀 반영이 되겠죠. 지금 일본 가서 뭐 음식을 사 먹든지 무슨 물건을 사든지 하면은 상당히 그 물가가 좀 싸다는 거를 좀 체감할 수가 있으니까요.
근데 일본 사람들은 별로 그렇게까지 한국에 많이 오나 싶기는 한데요. 많이 와요?
일본은 워낙에 그 해외여행 자체를 그렇게 많이 하는 나라가 아닙니다. 그 예를 들어서 여권 같은 것만 봐도 한국 사람들은 10명 중에 4명은 여권을 가지고 있거든요.
어. 네.
근데 일본 사람들은 10명 중에 한 2명밖에 여권이 없어요.
아, 원래요?
여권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해외여행 수요가 그렇게 많은 나라가 아니에요.
어. 어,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그 한일 관계 악화되기 전에 코로나 전에 막 300만, 400만 명 온 것도 사실은 많이 온 거죠.
네. 아, 그랬었군요.
일본은 국내 여행을 좀 많이 하는 나라거든요. 예.
경제적인 교역량도 예전 수준을 회복했다. 그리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도 꽤 많이 늘고 있다. 그러면 관계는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또 정치면에 등장하는 이제 기사들을 보면은 일본이랑 뭐 정상 간에는 좀 관계를 회복하려는 의지가 보이는 것 같은데 또 외교 청서에는 일본이 뭐 우리나라 과거사에 대해서 특별한 입장 표명이 없었다. 그리고 독도에 대해서도 또 자기네 땅을 불법 점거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기술했다는 것들이 굉장히 기사 나오면서 관계가 좋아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국가와 국가 간의 관계가 좋은지 나쁜지를 판단한다는 것이 어느 하나의 지표만 가지고 말하기는 좀 힘든데 이명박 정부 이후로 한일 간의 정상 간의 양자 방문이 없었죠.
네. 네.
그러니까 한국의 대통령과 일본의 그 수상 총리가 그 국제회의 계기 여러 나라들이 모일 때 그 김에 같이 만나는 경우는 있었어도 양자 방문이 거의 한 12년 정도 없었어요.
네.
그러니까 그건 상당히 대단히 그 이례적인 일입니다. 한국과 일본 간의 교역량이라든가 투자량이라든가 인적 교류를 봤을 때 지리적으로도 가깝고 보통 이 정도 관계에 있는 나라들은 정상 간의 만남이 활발하거든요. 고위급에서도 만남이 활발하고.
다른 나라들을 사례를 봤을 때.
예, 그렇죠. 그게 이제 상례이고 보통인데, 근데 10년 이상을 그런 그 관계가 없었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대단히 악화돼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 측면에서는. 근데 이제 올해 들어서 전격적으로 이제 윤석열 대통령께서 그 도쿄를 방문하셨잖아요.
네.
그런 점에서는 상당히 그 이 관계 개선의 전기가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도 있죠. 하지만 동시에 또 한일 간에는 뭐 독도 문제라든가 그걸 비롯해서 지금 또 일본 입장에서는 지금 그 후쿠시마라든가 일본 동북지방 농수산물 수입 문제라든가 수출 규제라든가 이런 것도 아직 여전히 다 해결되지 않은 측면들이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 여전히 현안들이 남아있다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아직 뭐 완전히 다 이렇게 좋아졌다, 개선됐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측면도 있고, 그러니까 어떤 관점에서 어떤 지표를 중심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평가가 내려질 수 있습니다.
양국 간의 감정들은 그래도 조금 나아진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도쿄에서 뭐 강연을 할 기회가 있어가지고 일본 기업인들 대상으로 좀 강연을 했었고, 또 이제 일본 정부에 계신 분들이랑도 이제 평소에 좀 알고 지내던 분들이랑 도쿄 간 김에 또 식사도 하고 그랬는데, 그 요번에 윤석열 대통령께서 전격적으로 일본 그 방문한 거에 대해서는 아주 뭐 대단히 다 높이 평가하는 분위기였고, 그다음에 그동안 이제 징용 문제 뭐 이런 거로 해서 상당히 그 이 감정의 골이 깊었었는데 그 부분을 상당히 적극적으로 이제 해결을 하겠다는 입장을 보인 거에 대해서는 대단히 높이 평가하는 분위기였습니다.
네.
그런데 그러면은 지금 올해 이렇게 진짜 뭐 오랫동안 막혀있던 정상회담 물꼬가 터지고 그랬으니까 한일 관계가 급진전할 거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기업인들이라든가 뭐 관료들도 다 그렇게 적극적인 긍정적인 태도를 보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은 이 일본 사람들 보기에는 한국이 정권이 어떻게 바뀌느냐, 총선이라든가 대선의 결과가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서 한일 관계가 출렁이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한국의 대통령은 한일 관계를 개선하려는 생각이 있나 보다라고 하지만 내년도에 또 이제 한국의 중요한 총선이 있잖아요.
네. 네.
총선이 있고 그 총선의 결과에 따라서는 어떻게 또 한일 관계가 변화될지 모른다라는 그 우려감을 표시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근데 적극적으로 일본 측에서 나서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가 봐요.
최근에 한일 관계 급진전된 것은 어느 하루아침 뭐 윤석열 대통령이 결단을 내려서 이루어진 것은 아니고 그 물밑에서 이제 여러 가지 그 협상들이 오고 갔었죠. 외교부에서도 이제 조현동 1차관이 여러 차례 방문하기도 했었고, 또 주미대사관 라인도 있고, 또 일본 측에서는 이 막후의 교섭 형식으로 해서 아소타로 재무상이라든가, 아소타로 재무상이 지금 이제 일본 집권 자민당 내에서 이제 두 번째로 큰 파벌의 수장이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공명당, 그 공명당도 이제 일본의 그 집권 여당의 일부입니다. 그 당은 다르지만은 공명당 대표도 이제 여러 차례 이제 조용히 언론에 크게 발표하지 않고 이제 서울에 왔던 거를 알려지고 있고 그렇게 이제 물밑에서 여러 가지 이제 대화가 오고 갔죠.
음. 네. 음.
그런 결과로서 이번에 이제 진전이 이루어진 건데 아소 재무상이라든가 또 공명당 측 입장에서는 이번 기회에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이제 상당히 그 국내적인 반발을 무릅쓰고 그 긍정적인 결단을 내렸기 때문에 일본 측에서도 좀 화답이 필요하다는 식의 조언을 한 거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 일본 그 기시다 후미오 총리 대신에게 그런 어떤 조언을 한 거로 지금 이제 많이들 알려지고 있는데 흘러나오는 얘기로는 언론에.
일본 내에. 네.
근데 이제 기시다 총리 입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직까지는 좀 두고 봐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식의 그 조언을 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은 거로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한국에서 내년 총선의 결과에 따라서 지금 여러 가지 관계 개선의 전기를 만들어도 내년 총선에서 만약에 지금의 집권 여당이 패배할 경우에 다시 그 한일 관계가 급전직하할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냐.
아. 음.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좀 신중하게 좀 사태를 좀 바라볼 필요가 있는가 아니냐라는 그 조언을 해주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많은 거 아니냐라는 관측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한국에서 일본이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카드를 내주면 안 된다. 뭐 이런 느낌인가요?
그러니까 이제 그 안에도 여러 가지 이제 그 의견들이 막 지금 이제 충돌하고 있는 거죠.
음.
그 요번에 한일 관계 급진전을 이루어낸 그 협상파들은 좀 더 우리가 적극적인 관계를 보여서 이 기회에 더 급진전시키자라는 의견도 있고, 아 그게 아니고 아 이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음. 음.
지금 총선 1년 한국의 총선 1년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여러 가지 진전시켜 봤자 다시 다 도루묵 되면은 우리 국내적으로 우리 그 정치적인 부담되고 더 욕먹고 지지율 하락할 수도 있다.
음. 음. 정치적인 부담만 커진다. 어.
위험하다. 이런 의견도 적지 않은 거고 기시다 총리는 스타일 자체가 대단히 신중한 스타일입니다. 돌다리를 두들겨 본 다음에도 <laughs> 확인을 한번 더 하고 건너가는 스타일이라고 할까요?
아, 그래요?
뭐 그런 그 신중한 그 스타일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좀 더 관망 모드가 더 강한 분위기가 아닌가라는 그런 관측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음. 그런 맥락 속에서도 이번에 뭐 청서도 그냥 과거에 하던 대로 그대로 나왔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한일 간에 여러 가지 이제 갈등 현안들이 있잖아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지금 일본에서는 특히 이제 그 동북지방 그 농수산물들 이렇게 금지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도 대단히 좀 불만을 가지고 있고 또 한국 측에서는 또 이 좀 더 과거사에 대해서 좀 적극적인 의사표현을 하라든가 독도 문제도 있고요.
네, 네. 음. 네. 네.
교과서 문제도 있고 관련 현안들이 많은데 외교정책 우리 결정 이론에서 보면은 조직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네.
조직 결정 이론. 그러니까 외교정책은 그 대통령이나 총리가 결정하는 부분도 있지만 그 조직의 일로 맡겨져서 루틴에 따라서 그냥 굴러가는 부분들도 있다는 겁니다.
네. 외교부에서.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정부가 수출 규제에 대해서 WTO에 제소를 했다. 일단 제소를 하고 나면은 그거는 그냥 행정적인 절차로서 막 굴러가거든요.
그렇겠죠.
그렇죠. 위에서 뭐 대통령이 그걸 일일이 하나씩 <clears throat> 하나씩 다 관여하는 건 아닙니다.
네.
예를 들어서 독도 문제라든가 뭐 교과서 문제 같은 것도 지금은 일본이라는 정부의 담당 부서가 있고 그 담당 조직이 있어요. 거기서 행정적인 절차의 일환으로 루틴처럼 막 굴러간다 이거죠. 그 사람들은 그냥 매년 하던 일대로 올해도 때가 됐네.
네.
이거 뭐 또 발표해야 되네. 그리고 그냥 그렇게 굴러가는 거예요.
네. 아, 청소 뭐 작년 거랑 비교해서 뭐 바꿔야 될 거 없지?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그냥 아, 이렇게 간다는.
그거를 바꾸려면은 위에서 그 top level에서 정치적인 부담을 지면서 정치적인 결단을 내려줘서 아 이거는 한일 관계 큰 틀에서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라고 지침을 줘야 돼요.
네. 음. 음.
안 그러면 그 하위에 있는 공무원들이 자기가 나서서 이거를 바꾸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렇겠죠.
근데 그러려면은 그거는 기시다 총리 레벨이라든가 자민당의 최고 지도부급에서 움직여줘야 되는 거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전히 신중하게 좀 봐야 된다는 의견들이 적지 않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물론 뭐 협상파도 있지만은 그러니까 그런 그 루틴하게 이루어져 왔던 한일 관계 갈등 현안을 다루는 방식들이 한꺼번에 변화를 보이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네.
아, 그렇죠.
간극이 있네요. 기대와.
그렇죠.
아, 이거 그럼 하루아침에 뭐 이렇게 막 바뀌고 이럴 느낌은 좀 아니네요. 말씀 듣다 보면은.
그럴 거예요. 네, 네.